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면 소들이 먹고 있는데 제가 알팔파를 너무 많이 뿌려준 것 같습니다. 많이 뿌려줘서 애들이 이제 완전 설사는 아닌데 똥을 이렇게 질게 쌌거든요. 이렇게 질게 싸면은 이제 알팔파를 또 줄여줘야 됩니다. 줄여줘야 되고, 이제 보면은 그래 안 싸는 애들도 있는데 이제 그런 싸는 애들도 있습니다. 이 양을 이렇게 잘 맞춰줘야 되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할 얘기는 이제 소, 제가 암소를 계속 이거 사놓고 있거든요. 이래 사놓고 또 반대편에도 이제, 이제 넣을 이제 예정인데, 보통 암소를 사시면은 특히 이제 요즘에는 이제 사시면은 이제 이 정액, 정액을 전 보고 많이 사거든요. 그래서 소가 잘생기고 했으면 이왕 잘생겼어도 정액 좋은 거랑 시장 가보시면은 정액 좋고 잘생기고 정액 안 좋고 소 잘생기고 하면 가격 차이가 거의 안 납니다. 많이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왕 살 것 같으면 진짜 상위, 진짜 한 상위 일 퍼센트 정액 아니고서는 차이가 안 납니다. 많이 나긴 날 수 있는데 조금밖에 안 나기 때문에 그걸 골라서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반대로 오히려 소 정액은 엄청 나쁜데 소가 크니까 돈 그대로 받더라고요. 보니까 한 사백육십만 원, 사백칠십만 원 이래 받던데, 어, 소 정액은 진짜 이제 새끼 한 여덟 마리 나오면 평균 무게가 이십사 개월에 한 육십삼 킬로그램, 육십사 킬로그램 이래 나가는 소더라고요. 근데 이제 요즘에 나오는 좋은 정액하고 비교하면 백 킬로그램는 아니라도 한 팔십 킬로그램 이상 차이 나거든요. 근데 팔십 킬로그램 차이 나기 때문에, 아, 그래도 소가 크니까 정액 안 좋은 거는 그래 받더라고요. 근데 그게 끝까지 팔 개월짜리부터 이십, 삼십 개월까지 끝까지 그래 커줄 수 있는 보장이 좀 덜하기 때문에 이왕 살 거면 정액 좋은 걸 사는 게 낫습니다. 또 저 같은 경우는 이왕 살 거면 요즘에 뭐 경매 보면 구십 퍼센트 이상은 일 등급 이상 나오니까 이왕 사면은 이제 저는 지육, 그러니까 무게 많이 나가는 소를 삽니다. 저 같은 경우. 그래서 소 같은 경우도 무게 많이 나가는 소를 고르고요. 운 좋으면 무게도 많이 나가고 등급도 잘 나온 소 잡을 수도 있고요. 안 된다 하면 그래도 무게 많이 나가는 소 잡습니다. 특히 인기 많은 게 팔칠이 소 인기 많았지 않습니까? 그 소 유전 형질 보시면, 아, 그 소는 등급은, 등급적으로는 완전 밑이거든요. 밑인데, 어, 근데 이제 육량 많이 나오는 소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차이가 있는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등급 요즘에 잘 주니까 이제 그쪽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소, 암소들 같은 경우 어, 암소도 그렇고 이제 수소도 그렇지만은 좋은 정액 쓰는 소는 암소도 좋은 거한테 집어넣거든요. 대부분. 너무 일 퍼센트 정액인데 안 좋은 소한테 집어넣진 않습니다. 좋은 소한테 넣으라지. 특히 쉽게 말하면 밭이 씨앗이 좋은 비싼 씨앗인데 그 비싼 씨앗을 갖다가 땅도 안 좋은 땅에 이제 심으려 하겠습니다. 하, 하겠습니까? 이제 그 차이입니다. 이제 그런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봤고, 어, 그렇습니다. 이래 있고요. 저희 집 닭인데 나와서 먹고요. 알도 밖에 놔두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여기 강아지가 있는데 얘가 누군가가 그냥 두고 왔습니다. 나가자. 아, 여기 앉지 말고 밖에 똥, 똥 앉지 마. 누군가가 두고 그냥 두고 갔습니다. 모릅니다. 두고 갔는데 일로와. 이제 주인이 있는지도 모르, 아, 두고 간 사람이 있는지도 모르고요. 그냥 이 목걸이도 있는 채로 해가지고 저희 집에 두고 갔습니다. 아, 이 무슨 강아지, 그냥 동네 강아지인 것 같은데 무슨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두고 갔습니다. <laughs> 네, 발 있고. 네, 그냥 강아지가 개가 세 마리인데 집에 한 마리가 더 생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고 갔고요. 아, 그냥, 그냥 아무 말도 없이 소리도 없이 두고 갔습니다. <laughs> 이래 한 마리 있, 있고요. 네, 아, 그래 있고, 네, 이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소들 밥 먹는 거 이래 찍어봤고요. 아, 저기 저희 집에 송아지 이제 칠 개월째 들어가는 이래 있는데, 얘들이 보시면 이제 버짐이 많이 났었거든요. 근데 버짐이 많이 났었습니다. 얘 같은 경우도 이제 버짐이 많이 이제 보면 이제 살색이 돌아오죠. 이래 낳고 있고요. 번지지 않고 났더라고요. 저쪽 자도, 자도 거의 다 났었습니다. 이게 비타민을 잘 주니까 확실히 잘 났더라고요. 이게 비타민입니다. 비타민을 잘 먹으면 이렇게 잘 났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 비타민을 얼마나 잘 주는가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희 집 소는 지금 송아지 지금 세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있는데 여섯 마리, 아홉 마리, 열 마리 있었거든요. 한 마리도 버짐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으로 옮기고 이제 버짐이 두 마리가 눈에 생기더라고요. 근데 그때 한 삼 개월 이제 비타민 주다가 다른 건 다 챙기고 비타민 안 챙겨주는데 애들 눈에 버짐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비타민을 꼭꼭 챙겨주니까 아들 다 나섰습니다. 보통 다른 분들은 뭐, 뭐 약하고 뭐 하고 잘 안 낫습니다, 힘듭니다 이래 하, 하지 않습니까? 하고 뭐 어렵다 이러는데 저희 집은 송아지 버짐 때문에 힘든 거는 하나도 없었어요. 보니까 야들 둘이만 특이하게 눈에 버짐 둘이가 이제 생겼는데, 자랑 야들 같은 경우도 이제 비타민 먹으니까 보시면 살로 돌아오지 않습니까? 이게 살색으로 돌아오더라고요. 다시 안 번지고. 그전에는 이제 눈에 뻐끔뻐끔 생기지만 번졌는데 자들은 이제 안 번지고 이제 돌아오고 있습니다. 야들도, 야도 이제 눈에 있었는데 많이 나섰습니다. 거의 다 나서가고요. 이제 이게 확실히 비타민의 힘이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요즘 같은 환절기, 환절기에는 소들을 또 잘 봐줘야 되거든요. 여러 번 이제 동영상 찍으면서 얘기하는데, 날씨가 아침에는 거의 영하 가까이 가고 한낮 뭐 열, 한낮에는 거의 막 십육, 십칠 도까지 올라가니까 소들이 이게 감기 걸리고 호흡기 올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그때는 보시고 소가 이제 보시면 포가 나거든요. 콜록콜록하고 심한 소는 그냥 위 이제 폐에서 소리가 들립니다. 콜록콜록콜록 하는 게. 그래서 그거를 확인하고 이제 해열제랑 이제 그러니까 잘 안 먹는 아들도 있거든요. 그러면서 안 먹으면 그 해열제랑 같이 넣어 주셔야 됩니다. 해열제 주고 이제 호흡기 약 놔 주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 하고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오면 이제 소들 이제 송아지 칸으로 이제 야들 같은 경우도 이동했을 때 이제 이제 장기 호흡기 주사, 쉽게 말하면 이 주 이상 가는 호흡기 주사가 있더라고요. 이제 그런 거 예방 차원에서 놔주라 하길래 저도 한 방씩 놔줬거든요. 네, 놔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딱히 무조건 놔줘야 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다른 소 안, 다른 소는 그냥 호흡기 주사 놔줬거든요. 호흡기 주사 놔줬는데, 아, 얘들입니다. 그냥 호흡기 주사 놔줬는데 한번 보고 있습니다. 보통 저번에 한 스무 마리 길러냈는데 그 아들은 안 놔줬는데 다 잘 컸거든요. 한 마리가 호흡기 걸렸습니다. 한 마리 걸렸는데, 근데 그래도 이제 좀 놔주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해보고 있고요. 이렇게 잘 먹고 있습니다. 있고 이제 거새우들도 이제 사료 이렇게 먹고, 제가 여기는 한 세 번씩 주거든요. 하루에 밑에는 두 번 주고 여기는 세 번씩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양을 맞춰서 이제 꾸준하게 주고 있습니다. 주고 있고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은 이제 제가 송아지 암소 이제 암소 이제 정액 이제 구입할 때 정액 얘기, 수소도 똑같습니다.
이제 소 살 때 이왕 살 것 같으면은 정액 좋은 거. 왜냐면은 이제 말 그대로 좋은 밭에 좋은 씨 뿌리듯이 정액 좋은 소가 어미가 좋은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왕 잘생기고 이제 이런 소들 잘생기면서 이제 팔 개월짜리 소들이 진짜 지 팔 개월짜리 소들이 아닐 수가 있거든요. 덩치가 작으면서 이제 왜냐면 이제 덩치가 작은 게 아니라 거기 시장에 나온 소들 보면 저도 이제 송아지 낳은 거 보지만 팔 개월에 그래 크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그래 큰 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 큰 아들을 이제 많은 이유가 아무래도 이제 늦게 등록을 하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왕 사는 거 이제 보통 팔 개월짜리 소 크기를 아시는 분들은 이제 그런 거 정액 좋으면서 그런 거 사서 키우면 소가 이제 잘 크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래서 정액 좋은 거 하면서 이제 이왕 좀 잘생긴 소들을 사서 작아도 조금 잘생긴 소 사면은 이제 잘 크는 것 같습니다. 작은 게 한 팔 개월짜리 소 크기만한 거 사는, 보통 크기만한 거 사면 되는 것 같습니다. 시장에 나온 건 엄청 큰 거거든요. 보통 이제 송아지 나은 데 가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